주야.
<laughs> 어, 뭐지?
저분들이 찍으시니까.
근데 차라리 그냥 밖에 나가서 맛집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
아,
그러니까 하루 이틀은 즐거운데 그게 계속 갈 수가 없어. 그래서 막 좋아하는 사람들은 막 2회차, 3회차 이렇게 하더라고. 그 시나리오 똑같은 거.
근데 그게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져?
아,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, 뭐, 어, 어.
어. 크게 달라지지 않잖아.
그러니까 그 게임 만든 사람들이 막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 엔딩으로 가고, 이렇게 하면은 반대 엔딩으로 가고, 뭐 이런 게 있긴 한데, 그렇게까지 즐겁진 않은 것 같다.
응, 응. 할 필요는 없다.
그러니까 오히려 한국 그 롤처럼 이렇게 사람 이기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
진짜?
응. 그거 너무 혼자 하는 거잖아.
응, 근데 나는 한국 사람들이랑 하고 싶지 않아.
근데 그거는 뭔가 이렇게 그 교감 같은 게 전혀 없으니까. 오! 대박.
약간 자동으로.
근데 딱 9시 시작했지? 10시에 시작했지? 몇 시야?
응? 여기 치킨 런타임 아까 한 2분 찍었지?
여기 이거 끊겨가지고.
2분 찍었다고 치고.
아니, 키퍼 교체해야 되잖아. 잠깐만, 나 핸드폰 있어. 4분. 오케이. 이걸로 시간 봐지.
어, 나 휴대폰 있어.
아, 그래? <laughs>
아니, 나 장갑이 없어졌네? 갑자기?